라인 안 꼬였나? 아, 왜 또 라인 꼬여있는데. 우리 서포 왜 또 정글 유저야. 왜 맨날 우리 팀만 라인 이상하게 해주는데. 방금도 라인 꼬여있었는데. 뭐야 이거. 라이언 나한테 왜 그래. 아, 님들 요즘 또 이빨, 아, 이빨이래. 입술 물어뜯는 게 버릇이 돼가지고 입, 입술이 다 뜯어지고 있어요. 너무 재밌어. 입술 뜯는 거 최고야. 짜릿해. 으, 그만 뜯어야 되는데. 한 번 뜯으면은 계속 새 살이 돋아나면서 또 뜯고 싶어져. 립밤 맨날 바르고 자는데. 십 년 동안 뜯어봤는데 끊을 수가 없음? 맞다니까. 이거 끊기 어려워요. 여기 산 증인이 있네요. 스무 이거 자주 뜯으면은 좀 입술이 안 좋아지고 그런 게 있나? 영원 뜯어야지. 네? 아싸. 피해 오 추가. 뭐야, 우리 쓰레쉬 아니었어? 갈리오가 돼 있네? 입술에 만약 껍질 덧나면 깔끔하게 자리 맞춤하기 위해 더 뜯게 돼? 나 뭔지 알아. 하얀색 선이 좀 애매하게 있으면 그것도 뜯어야 돼. 와, 나 방금 진짜 크게 뜯었어. 아, 개꿀. 아, 참을 수가 없네. 아, 참아야 되는데. 아! 아, 그만해! 그만 뜯으라고! 아, 시원해. 아, 그만해! 아, 개꿀. 아, 진짜 그만 뜯어야지. 깊게 공감합니다, 혜진님. 어머, 어쩜 우리 투수분들은 공감 능력도 좋으셔라. 정말 감사합니다. 제 말에 공감을 해주시다니. 생각에 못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전화하고.
꿀잼이다.
근데 님들, 구독이라는 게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되게 가볍게 야, 이십사 개월 구독이라고 하면서 이제 리액션을 하긴 하는데 이 년이잖아요, 이 년? 이 년 동안 가끔 보면은 막 진짜 한 이, 삼 년 구독하시는 분들 보면 신기해. 그쵸? 그러니까 방송 같은 것도 그렇고 제가 이나 애니메이션 같은 거를 막 이 년 이상 막 꾸준하게 막 보진 않는 편인데 그래도 막 그렇게 구독해주시는 분들 보면 감사하네요. 아, 이런 얘기 간지러우니까 빨리 넘어갈까요? 살, 살짝 그러네요. 아, 대낮부터 뭐야. 노래나 들어야지. 아! 아, 저 코 좀 풀고 올게요. 아니, 눈물이 아니라 <laughs> 아니, 이게 눈물이 됐다고? 사실은 감동해서 눈물을 닦아버리기. 뭐냐 이거? 나 사실 눈물 때문에 마이크를 끈 거였나? 아니야, 콧물 나오는 거라고. 나 안 운다고. 뭐야? 하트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왜 이래? 왜, 왜 막 감동받은 척하고 있어 이 사람들. 뭐야 이거? 뭐야, 분위기 왜 이래?
재밌는 방송에 대한 감사의 의미죠 뭐.
왜 이래? <laughs> 방송 분위기 왜 이래 이거? 뭐야? 왜 갑자기 막 서로 주시해졌어? 뭐야? 왜 저희도 고마워요 뭐 이런 느낌이야? <laughs> 뭐야, 왜 이래? 여기서 오셔야 합니다? 뭐야? 아, 아, 투수님들. 아, 저, 제가 방송하면서 진짜 감사, 감사합니다. 빨리 울어요, 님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항상 고마웠어요. 감사합니다. 저도 제 방송 봐주셔서 고마워요. <laughs>
예전에 헤징님 그 뭐더라? 뭐 어디 나갔을 때 폭풍 오더하는 거 야무졌었지.
아, 왜 그래요, 진짜.
아직 아직도 기억나.
뭘 기억나요?
무슨
하지 마요, 진짜. 직원!
그 아 헤징님 부끄러워가지고 또 말 못하게 하는 거 봐.
어, 진짜.
내가 없잖아 하면서
뭔 제가 언제 그랬어요?
내가 없잖아!
제가 언제 그렇게 말했어요?
내 말 들으라고. 어.
그렇게 그렇게까지 오더했어?
아니었어요. 그냥 내가 없잖아 이랬지. 그 무슨 제가 언제 그랬어요?
되들어가 내가 없잖아!
그래도 말 안 들으니까 쩍 쩍.
아, 뭔 안 그랬어요.
내 말 들어.
아, 진짜.
박수 딱 딱 딱 치고 목소리 깔면서 내 말 들으라고.
Listen carefully.
내 말 들어봐.
아니요, 안 그랬어요.
Carry me my talk.
그냥 내 말, 내 말 들어봐봐 이렇게 한 거지. 어떻게 그렇게 무슨 뭐
아 헤징님 그때 근데 카리스마 좀 있었어.
그런, 그런 거 맞죠? 카리스마라고 한 거 맞죠? 그래서 저희 이거 하는 거예요?
네, 헤징님.
트리키 타워인가 뭐식인가?
맞습니다.
네. 네, 헤징님은 약간 스팀 게임 마, 많이 안 해보신 건가? 이걸 모른단 말이야?
아니에요.
친구들이랑 트리키타워 같은 거 안 해, 안 해봤어요?
어, 네. 아.
너는
왜 울어? <laughs> 잠깐, 아, 갑자기 왜?
아,
왜 그렇게 말하니?
아, 내가, 내가 뭐라 그랬는데?
진짜.
너가 뭐라고 말했는지 너가 말하는 사람이 상처를 받.
말없네.
아, 미, 미안, 미안합니다. 뭔지 몰라도.
무는 정도겠지? 아이고.
안녕하세요 헤징님, 처음 후원하는데 앞으로 더 재밌는 방송 해주.
감사합니다. 첫 후원 고마워요. 제가 이 이모티콘 써드릴게요. 첫 후원 잘 가져가겠습니다. 맛, 맛진 가져갈게요. 맛! 아예 만원 고마워요. 재밌는 방송 하도록 노력할게요. <clears throat> 수집티콘이 아니다. 근데 솔직히 빠찡이나 수집찡이나 비-, 비슷하지 않나? 뭔가? 어? 그림체가 많이 다르기는 한데 수집찡은 다르긴 한데 어, 그림체가 많이 다르긴 하네. 귤을 먹는 시간보다 껍질 떼는 시간이 더 길다고요? 진짜요? 귤알 삭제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걸 한 입에 드신다고요? 귤을? 어떻게 논아 먹냐니? 그냥 논아 먹으면 논아 먹잖아. 갱플랜트는 이 사람들? 귤을 어떻게 원콤을 내? 아니 진짜? 한 번에 안 먹으면 맛이 없다고? 뭐 그, 그렇게 뭔가 뭐 와구와구 먹어야지만 되는 거예요, 님들? 투수는 신기해. 난 잘 모르겠어. 진짜요? 걸신 들린 것처럼 먹어요? 님들 막 상황극하고 그래요? 나는 지금 삼 일을 굶을 거다 하면서 막 와구와구 먹방 찍는 사람 있을 것 같아. 나도 가끔 상황극해. 딱 요리 먹으면서 오늘 준비해본 요리는 막 이러면서 뭔가 느낌 막 요리할 때도 괜히 막 요리 프로 하는 것처럼 하고 상황극 하는 것처럼. 헤징 브이로그. 그 글로 써지는 슥슥슥슥슥 하는 소리 들리면서 이거 이렇게 써지고요. 화면 흐려지면서 여기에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팔 일 오늘은 딱히 별거 없는 날. 이러면서 사실 뭔가 분위기는 한가득 별거 있어 보임. 딱히 할 건 없지만 오늘은 가볍게 식사부터 일단 할까요? 가볍게 식사가 근데 겁나 샐러드같이 먹어. 무슨 막 요걸트, 요거트에다가 막 과일, 막 막 막 샐러드. 나는 가볍게 먹으면 그냥 에이스 과자에다가 주스인데. 참크래커? 아, 진짜 참크래커래. 아, 으, 아, 참크래커 뭐야? 당연히 에이스지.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진짜 참크래커 그거 진짜 맛 아무것도 없는 거.
참치크래커.
에이스에다 우유 먹으면 그게 진짜 달달하고 국밥인데. 참크래커는 뭐에 먹냐? 그거 우유에다 먹으면 아무런 맛도 안 나잖아요. 왜? 아, 참크래커래. 나 보라고. 어, 진정하세요. 곤란합니다. 사진 곤란! 아! 사진 곤란. 곤란해요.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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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다 따라라. 아, 왜 해? 이게 아니란 말이야? 왜? 이건 이렇게, 저건 저렇게. 아, 됐어. 아니, 이거 이게 왜? 지하로 갈 수 없잖아.